굉장히 어려운 이야기를 또 너무나 잘 풀어주셨는데요. 저희가 이제 청중 질의응답을 본격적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할 텐데 그 전에 제가 좀 몇 가지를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주제를 팬데믹으로 잡아주셨어요. 뭐 다양한 강의 주제가 있으셨을 텐데 특별히 이 주제로 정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예, 전 세계적으로 보면 팬데믹이 여러 종류가 있는데요. 사실 bacterial 팬데믹 같은 경우는 지금 항생제가 개발이 돼서요. 그 팬데믹이 오래 가지 못합니다. 물론 약제 내성균이 나오면 그거 치료하는데 전념을 하겠지만, 그런데 바이러스는요, 이게 치료제가 없어요. 각 바이러스마다 새롭게 나면 치료제를 따로따로 개발을 해야 돼요. 그게 큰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바이러스 팬데믹이 나올 때마다 새로운 치료제를 개발하는데 시간이 걸리고, 그러다 보면 세계적으로 퍼져나가고요. 그래서 팬데믹이 되는 거거든요. 제가 팬데믹으로 잡은 건 제가 바이러스가 전공이기도 하지만 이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시각을 가지고 있어야 될까? 그리고 팬데믹이 과연 재앙일까? 이 재앙으로 끝날까? 그렇지 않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이 기회에, 팬데믹 기회에 여러분들은 팬데믹 상황에서 여러분들은 기회를 잡으면 세상과 다른 길을 걸어갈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서 팬데믹과 미래 이렇게 한번 잡아봤습니다.
혹시 강연 준비하시면서 어려웠던 점은 따로 없으셨나요?
예, 제가 슬라이드를 만들다 보니까 양이 너무 많아서요. 하고 싶은 말이 너무 많았어요. 근데 그걸 줄이고 줄였는데 그렇게 줄여도 슬라이드가 이렇게 많아서 이게 준비하면서 시간 내에 맞출 수 있을까 제일 고민이 많았습니다. 제가 어제 3시간 잤어요. 이걸 줄이느라고요. 말을 줄이느라고. 아주 재미있는 이야기예요. 저는 백신 3번 맞고 코로나 걸렸거든요. 두 번째 맞고 코로나 걸리고 세 번째 맞았습니다. 두 번째까지는 아스트라제네카 맞았고요. 그게 오래가지 못하는 거는 확실한 것 같고요. 그러고 나서 세 번째는 화이자를 맞았습니다. 화이자 맞았는데요. 그 이후에 7월 달에 제가 코로나 두 번째 걸렸습니다. 근데 문제는 두 번째 걸렸을 때 보니까 첫 번째 걸린 거하고 두 번째 걸린 거하고 확실히 차이가 있어요. 백신을 맞아서 그렇게 된 건지 아니면 첫 번 코로나 걸려서 그렇게 된 건지 모르지만 일단 면역이 생기면은요, 그 면역이 효과가 떨어지든지 약하더라도요, 그 바이러스를 컨트롤할 능력은 어느 정도 있습니다. 모든 것이 threshold, 역치값이 있거든요. 백신을 맞아서 면역을 역치값 이상으로 올려놓으면 감염이 잘 안 됩니다. 어느 순간이 지나가면 역치값에서 떨어져요. 그랬을 때는 그 정도만큼 susceptibility, 감염성이 높아지게 돼요. 문제는 감염이 되고 나서 그 중증도가 백신을 맞지 않은 사람하고 백신 맞은 사람하고는 분명하게 차이가 있습니다. 아버님과 아들이었기 때문에 대조군이 정확치 않아요. 하지만 똑같은 어른에게 있어서 백신을 맞은 사람하고 맞지 않은 사람이 감염이 됐을 때 백신 맞은 사람이 훨씬 더 경미합니다.
그걸 이제 예방 백신, 치료용 백신 이렇게 나눠 불러요. 요즘 백신은. 옛날에는 다 예방용으로 백신을 했었어요. 근데 암 같은 경우는 대표적인 암으로 특정 항원이 알려지면 예방을 할 수 있어요. 예방주사를 할 수 있는데 아직까지 그런 백신은 개발되어 있지 않아요. 왜냐하면 가족력마다 다 다르거든요. 그러면 각 사람들마다 백신을 따로 개발해야 돼요. 그렇게 기업이 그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지금은 치료용 백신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치료용 백신이라는 것은 몸의 면역을 유도해서 그 암을 치료하는 백신을 치료용 백신이라고 해요. 제가 그런 치료용 백신 개발에 전공을 하고 있거든요. 그렇게 해서 환자를 치료합니다. 요즘 그 항암제로 치료하지만 면역 치료라는 게 있죠, 그죠? 그 면역 치료에서 보면 치료제가 항체 치료제가 있고요, 세포 치료제가 있고요, 면역 치료제가 있습니다. 그 면역 치료제는 암만을 타겟을 해서 암을 공격할 수 있도록 우리 몸의 면역을 증강시켜서 암을 공격해서 치료하는 방법이에요. 그게 치료 백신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앞으로는 이제 각 사람별로 특성이 있기 때문에 예방 백신도 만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사람이 건강이 좋아지면은요, 옛날에 병으로 많이 퍼졌던 것들도 더 이상 병이 안 됩니다. 옛날에 보면 우리 어릴 때 더 버짐 굉장히 많았어요. 얼굴에 버짐. 그거 곰팡이성이거든요. 그게 노멀 플로라입니다. 정상인 사람에게 잘 나타나지 않아요. 근데 영양실조가 된다든지 면역이 떨어지면 그런 것들이 다 병으로 나옵니다. 중세 시대 때 흑사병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물론 맹독성이긴 하죠. 그렇지만 요즘 그런 흑사병이 들어왔다고 해서 사람의 건강이 그걸 제어하지 못할 만큼은 아닌 것 같아요. 적어도 선진국에서는요. 아프리카에서는 그렇게 노출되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요. 그게 완전히 없어졌는지 아니면 아직도 잠복해 있는지는 잘 모릅니다. 지금 천연두가 지구상에서 없어졌다고 그래요. 그리고 폴리오, 소아마비도 미국에서는 다 없어졌다고 그래요. 최근에 한번 뉴스 보세요. 소아마비 미국하고 영국에 다시 생겨요. 왜냐하면 백신 감염 접종자들이 30%밖에 안 돼요. 없어졌다고 생각해서 다시 그것이 퍼지면 크게 위험합니다. 그래서 정말로 어떤 나라에서 맘먹고 바이오 테러 하기 시작하면 천연두 뿌리면요, 예방접종하기 전에 상당히 많은 피해를 볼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천연두 백신 질병청에서 다 보관하고 있어요. 우리나라 국민에게 맞출 양을 계속해서 만들어내고 폐기하고 만들어내고, 우리나라 굉장히 좋은 나라예요. 그런 면에서 전공자들이 다 눈 뜨고 다 감시하고 있어요. 그리고 미국도 마찬가지죠. 저렇게 되면 이제 소아마비 다시 맞출 겁니다. 그리고 천연두 다시 맞히게 되겠죠.
좋은 질문이에요. 보통의 경우요, 이 바이러스는 그 사람 몸에 기생해서 사는 생명체잖아요, 그죠? 그런데 사람 몸에 더 이상 기생할 수 없을 때 얘들이 숨을 곳이 없어요. 얘들이 다시 돌아가서 코로나가 박쥐에게 들어가면 그 박쥐에서부터 언젠가 사람에게 다시 올 때는 변종으로 나오겠죠. 그런 식으로 zoonosis라고 불러요. 인수공통 감염이라는 게 있거든요. 사람에게서 없어져도 어느 순간 중간 매개자로 동물에게 갔다가 그것이 강화돼서 다시 사람에게 올 수 있습니다. 앞으로 팬데믹도 그런 계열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이제까지 독감은 다 사람에게서 사람으로 전파된지 알았어요. 그런데 2000년도에 들어서면서 조류 독감 생각도 못했어요. 어떻게 조류에서 독감이 사람에게 옮겨오냐? 지금 그게 충분히 가능하거든요. 유전자적으로 보면 가능성이 아주 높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숙주가 많아지면 보인된 다음에 나중에 사람에게 다시 bounce up 되죠.
저희가 좀 더 많은 질문을 받아보고 싶지만 시간 관계상 질의응답은 여기까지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고요. 한 시간 동안 너무나 고생해주신 교수님은 여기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